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이치엘비 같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천주에 대한 리뷰랑 추천주까지 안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치엘비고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일단 오늘 조금 상승이 나오죠. 어, 리보세라닙과 옵디보 병용 투여 시 효능이 강화된다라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제 리보세라닙을 옵디보, 니볼루맙 이것과 이제 병용 투여 시 안전성과 효능이 강화되는 결과를 확인했다라는 건데요. 그게 이제 어, 임상, 이번 임, 이제 이번 병용 임상은 전이된 진행성 고형암 환자 등을 대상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임상 참여자의 칠십칠 퍼센트는 육종 환자였고, 그 외에 위암과 자궁경부암 등 환자가 포함이 됐다. 그렇게 해서, 어, 그랬을 때 임상 결과 질병 통제율이 칠십육 점 칠 퍼센트였고요. 객관적 반응률이 십삼 점 삼 퍼센트, 무진행 생존기간이 칠 점 이 개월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작용은 이제 에이치엘비 관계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부작용은 예측이 가능한 것이었고 병용으로 인한 부가적인 부작용은 없었다. 그랬을 때 엘레바 최고개발 책임자 스티브 노토 박사는 이번 임상 결과로 리보세라닙이 옵디보와 같은 면역 관, 면역 관문 억제제와 병용 투여했을 때 안전성이 높은 한편 효능은 더 강화된다는 점을 확인을 했고, 향후 다양한 고형암에 대한 추가 병용 임상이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기대감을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그랬을 때 현재 진행 중인 위암과 간암, 대장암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고형암에 대한 면역항암제와 병용 임상을 보다 적극적으로 검토할 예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제 안전성은 더 좋아지고, 그러니까 안전, 안전성은 확인이 됐고, 그리고 효과적인 부분에서 어떤 이제 효능이 더 강화된다는 점, 이런 부분이 되게 우리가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이렇게 추가 병용 임상이 진행이 됐을 때 거기에 대한 결과가 좋을 경우에는 계속해서 주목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막 너무 좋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 일단 그렇다고 지금 바로 들어와서 여러분들 뭐 계속 끌고 가세요 하는 것보다는 어, 우선 조금 더 지켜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신규 매수 같은 경우는, 단타 같은 경우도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일단 자리가 힘이 한번 크게 생겼을 때 오히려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일단 자리 만들어지는지 조금 더 보죠. 그리고, 어, 조금 확률이 높은 자리가 보였을 때 대응을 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결국은 어쨌든, 어, 말씀드렸다시피 재무적인 개선, 그리고 리보세라닙의 어떤 효과적인 부분, 결국 리보세라닙과 옵디보의 병용 투여 시 효능이 강화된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죠. 하지만 그렇게 크게 어, 힘을 받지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일단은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특별하게, 어, 추가되는 이슈나 이런 것들을 안내해드리지만 아직까지 보는 관점은 똑같아요. 어, 지금 당장 단타로 자리가 되게 매력이 있다라고 보기에도 살짝 어렵고, 뭐, 그쵸. 뭐, 이슈가 주말에 엄청 크게 부각이 된다거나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상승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어, 한번 우리가 크게 힘이 실렸을 때, 그때 이제 숟가락만 넣는 그런 식의 조금 확률 높은 자리, 그런 자리를 보는 게 더 좋을 수 있, 좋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어쨌든 에이치엘비는 조금 더 지켜보겠고요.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들 잠깐 보면, 일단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이천백 원 전후, 그러니까 뭐 이천백오십 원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매수하신 분들은 아직까지 뭐 크게 상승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조금 보죠. 여러분들 어차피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잡고 대응을 하는 거니까 다음 주까지 한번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유나이티드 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이 딱 이제 제가 드린 건데, 사실 얘가 아침에 이렇게 시세가 다 나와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애매해요. 지금보다는 오히려 오만 원 밑에서 대응하는 게 더 안정적이다라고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쵸? 오만 원 밑에서 대응을 하는 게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침에 뭐 시가에서 들어가셔야, 그쵸? 시가에서 들어가셔야 십 퍼센트 먹는 그런 그림이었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예전에 추천드렸던 부광약품 같은 경우 이만 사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이만 오천 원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여러분들 수익권이 충분히 나왔을 텐데요. 수익 일부 챙기시고 나머지 물량은 이만 칠천 원까지 한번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단 그렇게 보실 때도 여러분들 뭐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만 어, 매수가 지지로 보지만 여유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지금 같은 경우 뭐 이만 사천오백 원 아니면 오늘 종가 부근을 지지로 해서 보겠다라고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만 칠천 원까지도 보세요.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 매수가 깰 때까지 그냥 너무 구경만 하시지 마시고 매수가 지지를 못하면 그때 저, 그때는 정리하고 더 밑에서 잡는 것도 괜찮겠죠. 아니면 다른 종목 대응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렇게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티엔엘, 여러분들 티엔엘 대응하셨어요? 티엔엘 이제 상장주였는데 사실 이제 저도 전일에 여-, 이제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너무 욕심내지 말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자리 내줘도 어, 괜찮다, 어, 대응하고 나오자라고 회원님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저희는 이 분 안에 대응을 하고 나왔다. 그러니까 늦어도 오 분 안에는 대응을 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저희 방 같은 경우는 사자마자 브이아이가 걸렸고, 그리고 브이아이 풀리자마자 매도하시라고 제가 매도 사인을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방 회원님들은 그쵸, 아홉 시 이 분에 풀리고 그 이제 삼 분까지 다 매도 처리를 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이후로 쭉 빠지죠. 그러니까 초단타예요. 아침에 그냥 대응하고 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됐을 때는 여러분들 자르시는 게 맞고, 그걸 계속해서 그냥 구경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너무 심하고 급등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셔야 된다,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랬을 때 오늘 이제 회원님들 보시면은 여기 티엔엘도 팔 퍼센트, 티엔엘 팔 퍼센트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렇게 부광약품 여러분들 수익 났죠? 이렇게 회원님들 수익 인증샷이 나왔다. 티엔엘 같은 경우, 그쵸? 티엔엘 뭐 오성첨단 소재도 나왔고요. 티엔엘 그리고 뭐 태경케미컬 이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매수가 되신 분들은 수익 구간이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이때는 수익을 실현해 주셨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응 잘 하신 분들은 어, 감이 좀 있으신 거고 대응을 조금, 어, 잘하시는 분이에요. 수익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태웅로지스 같은 경우도 제가 오천백 원 이하에서는 매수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뭐 그렇다고 완전히 큰 수익은 아니지만, 어, 일단 여러분들 챙길 수 있는 수익은 챙겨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은행 금리가 일 퍼센트예요. 어, 우대금리 해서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도 안 되죠. 이 퍼센트 정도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매일 일 퍼센트를 일 퍼센트만 챙겨도 일 년, 이 년, 삼 년 뭐 이렇게 챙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수익을 대응을 하실 때 이제 부광약품도 뭐 많이 나오시는 분들 오 퍼센트까지도 나오셨을 텐데, 그럼 여러분들 오 년 번 거예요. 오 년 동안 은행에 예금 넣어서 받을 이자를 하루에 그냥, 그러니까 하루는 아니죠. 음, 한 번에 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을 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남은 시간을 벌어야죠. 그쵸? 그렇기 위해서는 대응의 어떤 실력을 키워야 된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 꾸준하게 계속 매매하시면서 실력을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벤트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벤트도 얼마 안 남았고 이번 연도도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연말에 백신이라든지 경기부양, 부양책이라든지 이런 이슈들이 어떤 주가 상승을 예고를 하고 있다, 어, 좋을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여러분들도 너무나 많이 듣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증권방송이라든지 전문가 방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런 말을 들었을 테니까. 그래서 연말에 좋아질 가능성, 그러니까 좋지 않더라도 힘이 센 종목들 최대한 대응하면서 실, 수익을 키워나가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남은 육 주 저랑 같이, 어, 연말 마무리 그리고 내년 상반기 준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연말에는 어쨌든 일단 십일월 달 남은 상장주 대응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어떤 힘이 센 종목들 그리고 어떤 방향성 보면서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주력주도 하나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인들, 초보자들 모아갈 수 있게 실적주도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리딩을 받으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 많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좋은 기회 있을 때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도 뭐 하루 이틀 해봤는데 아 뭐야 못하겠네 모르겠네 하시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 했는데 어떻게 알아요? 분위기도 봐야 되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도 봐야 되고, 왜냐면 다른 회원님들은 따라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서든 최대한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내야겠죠. 그러려고 들어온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하고 안 되네 하는 것보다, 어, 조금 인내를 가지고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계속해서 따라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주일 해봤는데 안 되네?
뭐 한 달 해봤는데 안 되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실 수는 있죠. 사실 이제 적응하는 데는 사람마다 조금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를 해야겠지만, 어쨌든 최소 한 달은 여러분들 좀 해보시는 게 좋고, 늦어도 두 달 안에는 충분히 여러분들 연습한 만큼의 성과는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도 어, 어떤 이제 앞으로 주식을 하는 데에 있어서 고민이 되는 부분이라면 십일월 달 안에 조금 빨리 오셔가지고, 어, 대응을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도 제가 주말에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대응, 절, 대응 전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안내를 해드릴 텐데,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뭐 같이 하고 싶다, 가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연락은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뭐 나는 아직까지는 가입은 모르겠다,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일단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계속 따라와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겠죠. 어, 그렇게 수익이 나면 그 수익금으로 조금 더 공부한다 생각하시면서 VIP 오셔서 해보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두 달 해서 실력, 실력 늘려가지고 독립하셔도 되죠. 저는 사실 우리 회원님들 독립시키는 거 목적이에요. 왜냐면 어쨌든 이제 우리 회원님들 모두 부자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그래서 저는 우리 회원님들한테 대응하라고 해요. 어, 삼십 퍼센트는 리딩대로 하고, 어쨌든 나머지는 여러분들 리딩을 해석해서 자율로 좀 대응하시고 그렇게 하셔라 라고 저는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 보면은, 어, 인증샷이 다 이제 가지각색이에요. 왜냐면 종목들이 다 가지각색이거든요. 왜냐면 개인적으로 어떤 이제 제가 드리는 가이드 안에서 대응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날그날 추천주 대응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대응 영역을 키운다는 건 수익을 키운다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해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버리고 자꾸 대응하는 연습, 그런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조금 기계적으로 매매하는 습관, 그런 것들을 조금 길러드리려고는 하는데, 어, 우리 회원님들은 그래도 조금씩 잘 따라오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랬을 때 어쨌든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 문자로 보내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원 플러스 원에 하루 오천 원대고요. 투 플러스 투에 하루 삼천 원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추천주만으로도 충분히, 어, 회비는 벌었을 것 같고요. 그걸로 이제 조금 더 공격적으로 배우고 싶다 하시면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제가 추천주 알서포트 드렸고요. 네, 그리고 뭐 주민터넷도 괜찮긴 한데, 음, 자, 일단은 그쵸. 어, 엠에이치 에탄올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엠에이치 에탄올 같은 경우를 구, 팔천구백 원 전후, 팔천구백 원부터 구천 원 요 사이에서 여러분들 한번 매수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팔천구백 원, 팔천구백오십 원 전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엠에이치 에탄올 여러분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잡고 대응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말 동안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 또다시 이런 코로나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죠. 그런 부분들, 어, 생각을 해가지고 한번 대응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꼭 잡고 대응해 주셔야 돼요. 그럼, 그러면 그렇게, 음, 한두 주라도 꼭 대응을 해보시고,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추천주 분석이랑, 어, 종목 분석이랑 추천주 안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빨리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